태풍 차바 때 울산도 침수 안전지대가 아님을 확인했습니다. 이에 대비하기 위해 울산소방본부가 대용량 배수차의 작동 모습을 공개했는데요. 분당 이십오 톤의 물을 퍼낼 수 있어 침수 피해, 침수 대비에 사용하던 기존 고성능 방수차보다 효율적인 운용이 가능합니다. 허준원 기자입니다.
방수차에 호스를 꽂자 거센 물줄기가 뿜어져 나옵니다. 이 차량들에 물을 공급하고 있는 건 또 다른 소방차량. 분당 이십오 톤의 물을 긴급 취수해 진화와 배수에 모두 활용할 수 있는 대용량 배수차입니다. 기존에는 대형화재 진압용인 방수차를 주로 배수에 활용했었는데 이 차량은 오로지 배수 기능에만 초점을 맞춘 차량입니다. 고성능 방수차보다 배수량은 적지만 펌프 무게가 삼분의 일인 삼사십 킬로그램에 불과해 사람이 직접 나를 수 있어 빠른 설치와 작동이 가능합니다.
기존의 그 대용량 방사포 시스템은 그 설치하는 데만 한 세 시간 정도 걸립니다. 그런데 이번에 저희들이 도입한 대용량 배수차는 한 시간 정도 걸리기 때문에 그 시간 면에서도 효율적입니다.
이 배수 장비는 집중호우 대응에 큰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울산도 지난 이천십육 년 태풍 차바 때 시간당 백삼십 밀리미터가 쏟아져 태화시장 등이 잠겼지만 침수 우려 지역에 선제적 대응이 가능해졌습니다.
최근 기후변화로 기록적인 집중호우나 태풍이 아주 늘어나고 있어서 침수 예방을 위한 특수 차량을 선제적으로 도입을 했습니다.
대용량 배수차는 이달부터 소방본부 특수대응단과 중부소방서에 한 대씩 배치됐으며 침수나 화재 지연 상황 발생 시 즉각 투입될 예정입니다. ubc 뉴스 허준원입니다.